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이것도 이제 1, 2종에 다 이게 해당되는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 2권이 범위가 너무너무 넓어요, 이게요. 강사도 이렇게 이게 시간을 많이 이게 할애를 해야 되더라고요. 특히 이제 1종만 보시는 분들은 2종 지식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사가 힘든 거지. 2종 공부를 하시는 분은 어느 정도 이제 underlying asset 뭡니까? 그 날리지라 그러나 이게 지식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2종 공부 안 하시는 분 위주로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좀 말이 좀 길어져요. 자, 내국 신용장은 개설을 어떻게 하냐? 우리나라 이제 수출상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 해외입니다. 그 미국에 이제 수입상이 있고, 뭐 이쪽은 이제 우리가 뭐 생각할 필요 없고, 여기 이제 신용장을 해외에서 시티은행이 이제 LC를 개설했겠죠. 그 우리나라 은행을 통해 가지고 LC를 이제 통제, 어드바이스를 하잖아요. 그럼 얘가 물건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만들어야 되는데 얘한테 이제 공급을 받는 거예요. 국내 공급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이게 local LC를 열어주잖아요. 얘가 얘를 못 믿으니까, 얘는 이제 공급자니까요. 공급자. 그죠? 공급자인데, 근데 이게 우리가 이런 공급자들이 보면요, 되게 영세해요. 보통 영세하다고요. 이 대기업 같으면은 자기 뭐 계열회사들이 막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 LC를 여는데 얘가 물품을 공급했으면은 돈을 빨리 좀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 얘가. 되게 요새 이게 뭐 물품은 공급했는데 뭐 돈은 뭐 한 달 있다 주고 이러면은 우리가 중소기업들이 힘들잖아요. 근데 그 취지가 이게 묻어 있어요, 여기요. 그래서 그럼 얘는 이제 local LC를 이렇게 통보 받잖아요. 되게 이제 전자적으로 받습니다. 뭐 해외 같으면 막 이렇게 뭐 통지은행이 있고 막 이러는데, 국내에서는 보통 유트레이드 허브, 뭐 KT넷이십니다. 그래서 전자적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종이 없이, 종이가 없어요. 종이가 없다는 것도 시험에 나와요. 이게 전자적으로만 서로 통보하고 막 그럽니다. 옛날에는 막 종이 서류를 들고 막 김대리가 막 은행에 가고 그랬는데, 이 local LC 구매 확인서 막 이런 것들은 요새 종이 없이 그냥 이렇게 전자적으로 서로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국내 공급자는 이쪽에다가 물건을 주잖아요. 마치 얘가 줄 때 우리가 bill of lading, 이 선적 서류가 필요하듯이 여기는 뭐 선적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국내니까. 그러니까 물품을 공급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신용장을 이렇게 개설을 해줄 때는요, 신용장 유효기간이 여기서의 UCP 600에서 말하는 유효기간보다 길다 짧다 신용장 유효기간을 짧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거래를 빨리 끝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빨리 끝내야 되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물품의 인도기일에 최장 10일을 물품을 인도했어. 그죠? 물건을 인도하면 우리는 제가 이제 보통 그림을 못 그리는데 이게 물품을 이렇게 실었잖아요. 실었으면은 배로 갈 때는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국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렇게 뭐 시간이 많이 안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신용장의 유효기간은 이때 유효기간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굉장히 짧게 하라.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그 유효기일은 물품의 인도기일, 물품의 인도하죠. 그 인도를 하겠다 얘가 받았잖아요. 그래서 인도기일에 최장 10일을 가산한 길 이내일 것. 그러니까 물품을 인도하고 얘가 이제 서류를 만들어 가지고 또 국내 은행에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마치 네고를 하듯이 여기도 뭐 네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네고라 그러지만 여기는 네고란 말을 잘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이게 뭡니까? 여기 보면은 판매대금 추심 의뢰서네. 판매한 거를 추심 의뢰서 한다. 우리가 신용장 이론에서는 이게 물건을 이렇게 보내고 여기다가 네고 들어간다 그러죠. 선적 서류를 매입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말을 안 하고 판매대금 추심 의뢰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해외로 갈 때는 대개 환어음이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외상으로 줄 때 우리가 그 신용장을 이렇게 그 이론에서는 우리가 인수 방식, 지급 방식, 뭐 연지급 방식 뭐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럼 환어음이 보통 이렇게 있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환어음이 없습니다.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환어음이 없이 요거 뭐 국제 간의 거래는 이제 발행인, 뭐 수취인, 지급인 뭐 이런 형식적인 이런 환어음을 이렇게 구비를 하는데 국내에서는 아, 뭐 그런 거 하냐. 빨리빨리 이게 10일 이내에 빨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환어음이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요거 형식을 요거를 그래서 서류 제시기간. 자, 이 서류 제시기간이 뭐예요? 여기 이제 그 물건을 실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신용장 유효기간 안에 또 물건을 빨리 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서도 이제 물건이 이제 빨리 들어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물건을 싣고 나서 뭐 며칠 이내에 서류를 제시하라, 보통 그렇게 신용장 조건에서 달거든요. 네가 물건을 여기 그거 뭐 free on board라든가 FOB 조건이라든가 할 때 배에다가 실었어? 실었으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해? 실었으면 빨리 서류를 제시해야지. 서류를 제시해야지. 그래야 이게 그 물건이 이게 선박을 실었으면 이제 출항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배는 왔는데 서류가 안 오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물건을 실었으면 빨리 서류를 그 뭐 commercial invoice라든가 보험증서라든가 뭐 packing list, 뭐 원산지 증명서 이런 거 쫙 해가지고 이게 제시를 빨리 하란 말이에요. 그게 서류 제시 기간이에요. 그래서 물론 서류 제시 기간은 신용장 유효기간 안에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일단 물건 실었으면 빨리 해야 돼, 빨리. 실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 할 것, 이런 것들이 서류 제시 기간입니다. 그래서 물품 수령서 증명서 발급, 이게 뭐냐 그러면 얘가 이제 물품을 수령했잖아요. 국내에서 했으면은 얘가 이제 아, 받았습니다라는 무슨 확인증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물품 수령 증명서입니다. 얘가 이제 나 받았다. 그래서 이제 받았다는 건 이제 서류를 발급하면은 최장 5영업일 범위 이내에서 서류 제시를 하게끔 하라 해요. 빨리빨리 뭐가 이게. 그러니까 신용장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10일인데 그 안에서도 이렇게 여기 마치 BL을 이렇게 물건을 실었으면 며칠 이내에 하라고 하듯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발급이 뭐예요? 물품을 이게 뭐 싣고서 받았다는 거죠. 받았으면 돈 빨리 줘야지. 그죠? 5영업일 이내. 이게 10일, 5일. 잘 보세요. 그래서 책정돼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 번째입니다. 여기 판매 대금 추심 의뢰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요거 시험에 나오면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환어음 같으면은 환어음은 외국 같은 경우에 우리가 LC를 오픈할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여기에 수출상이 있고 수입상이 있고 네고되는 그 네고뱅크가 있고 여기에 신용장 개설은행이 있으면은 얘가 환어음을 만약에 선적 서류 플러스 이제 선적 서류 등을 이렇게 제시를 하잖아요. 이때 환어음의 그 당사자가 누구예요? 일단 수출상이죠. 수출상. 수출상이에요. 수출상이 발행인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돈을 이게 대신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얘가 수취인이 되는 거예요. 수취인. 신용장 매입은행이 수취인이 되고, 그 다음에 채무자가 누가 되는 거예요? 수입상이 됩니까? 신용장 개설은행이 됩니까? 환어음에서. 신용장 조건에서는요. 신용장 조건에서는 주채무자가 누구예요? 지금 얘는 얘를 못 믿어가지고 이 은행을 보고 발급, 그 이제 물건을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신용장 개설은행이 지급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신용장 이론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제 신용장 베이스가 아니고 뭐 DADP 그런 방식일 때는 은행에서 책임 안 지니까 얘가 발행인, 수취인, 얘가 지급인이 돼요. 그런데 신용장 조건에서는 환어음의 당사자는 수출상, 요게 이제 대신 받아주는 매입은행, 그리고 얘가 이제 그 지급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판매대금 추심 의뢰에서는 여기 환어음 형식이 아니라고 그랬죠. 환어음 형식이 아니고, 요럴 때는 뭐 신용장 이론을 쓰면 안 돼요. 개설, 여기서는 신용장 요게 요 사람이 지급인이 되는데, 그 뭐죠? 그 수출하는 사람 이렇게 되잖아요. 수출하는 사람을 지급인으로 하고, 요거 신용장을 이렇게 이제 1차 공급자죠. 공급자를 위해서 이렇게 신용장을 local LC를 열어줬으니까 개설은행을 지급장소, 거기서 돈을 받는다. 그리고 이건 사이트를 한다. 이게 뭡니까? 이게 유산소를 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은 이게 국내에서는 이제 빨리빨리 돈을 줘야 되는데 그건 뭐 또 외상이야. 말이 안 된다. 일람출급식으로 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신용장 이론하고 좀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환어음이 없고 요 형식인데, 요 형식 안에도 이게 채무자가 누구냐? 채무자는 여기 이제 여기 수출상 얘가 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용장 이론에서 이것도 뭐 신용장은 신용장이잖아요. 그런데 해외 신용장하고 다릅니다. 다르다는 겁니다. 다음은 한번 읽어보시고요.